안녕하세요, 일왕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배트맨 2차에 나오는 그 배트맨의 강아지를 한번 볼 건데요. 자, 야, 이렇게 보면 강아지처럼 생겼네요. 오, 이렇게 목이 기네요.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, 윗모습 이렇게 했는데요. 뭐 배트맨처럼 이렇게 망토를 입고 있고요. 이렇게 하늘 이렇게 휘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배트맨이 갖고 있는 강아지고요. 자, 이렇게 시리즈가 이렇게 나오는데요. 얘는 1차에 나온 플래시고요. 얘네들은 2차에 나오는 슈퍼맨과 강아지예요. 자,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좋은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자, 오늘은 슈퍼맨, 강아지, 플래시를 그리고 강아지, 그리고 그런 강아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또 신나는 장난감으로 하게 돌아올게요. 안녕!